안녕 얘들아, 오랜만이다 그치? 오늘은 또 연말이고 이 영상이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메이크업 영상이 될 것 같거든? 그래가지고 내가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진짜 잘 썼던 제품들 그리고 내 최애 제품들만 이용해서 메이크업 해볼 거야. 그리고 이천이십 년 마지막 메이크업 영상이니만큼 편하게 반말로 좀 하려고 하는데 괜찮지? 저번에 보니까 너네 반말 되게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이번에도 반말로 한번 해볼게. 첫 번째로 스킨케어 보여줄 건데 내가 사실 스킨케어를 넣을까 말까 되게 고민이 많았어. 왜냐면 항상 똑같거든. 그래가지고 아 어떻게 할까 고민 고민했는데 그래도 또 연말 결산인데 안 넣기가 좀 그래가지고 스킨케어부터 가져왔어. 미안, 너무 많이 봤지? 이거 넘버즈인 토너인데 요거를 또 솜에 묻혀가지고 얼굴을 좀 닦아줄게. 이거는 메이크업 하기 전에 맨날 발라가지고 너네들이 좀 지겨워할 수도 있거든? 이 부분 스킵해도 돼. 근데 그 정도로 나한테 진짜 너무 잘 맞는 제품이고 이천이십 년에 나한테 되게 충격을 줬던 브랜드가 넘버즈인이야. 아니 처음 들어보는 브랜드가 제품이 그렇게 좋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써보니까 진짜 너무 잘 맞는 거 있지. 그래서 아침 스킨케어는 완전 이걸로 정착을 해버렸어. 요새는 또 건조하니까 두 번, 세 번 정도 레이어링해서 이렇게 발라줘. 내가 지금 피부가 좀 안 좋아. 왜냐면 내가 최근에 시험 기간이어가지고 시험 기간에 막 밤도 새고 내가 사실 시험 기간에 세수를 잘 안 하거든. 너네 피부가 한 방에 안 좋아질 수 있는 방법 알아? 그게 바로 세수를 안 하는 거야. 근데 내가 며칠 동안 되게 세수를 꼼꼼하게 안 하고 뭐 자주 안 하고 이러다 보니까 피부가 좀 뒤집어졌는데 지금은 회복 중이야. 이렇게 보면은 피부가 진짜 쫀득쫀득하지. 내가 진짜 이 맛에 이 토너를 바른다니까? 그 다음은 넘버즈인의 보들보들 결세럼 발라줄 거야. 얘도 기가 막혀. 제품력이 oh my god이야. 너무 부들부들해지는 거 있지? 신기하게 좀 되게 피부도 매끈매끈해지고 뭔가 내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피부 상태를 만들어주는 세럼이야. 그리고 얘는 수분이랑 유분이 되게 적절하게 섞여 있어가지고 아침에 발라주기가 진짜 딱 좋아. 그 다음에 뷰티 크림, 요거 삼 번 크림 너무 많이 보여줘서 다 썼어. 홀쭉해졌어. 이것도 내가 두 통째인데 얘도 피부가 진짜 부들부들하게 만들어줘. 파운데이션이나 선크림을 올리기 되게 좋은 피부로 만들어준다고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내가 피부에 요철이 되게 많거든. 근데 이것만 사용하면은 피부의 요철이 되게 부각이 안 되는 느낌인 거야. 그래서 내가 원래는 크림은 피지오겔 크림을 발라줬었다? 근데 그거 말고 이걸로 갈아탔잖아. 진짜 넘버즈인은 내가 영상에서 너무 많이 말해가지고 입이 아플 정도인데 진짜 너무 좋아. 이 아침 스킨케어는 너네들도 한번 꼭 해봤으면 좋겠어. 그리고 선크림은 에스쁘아 요거 발라줄게. 이거 내가 선크림 추천 영상에서도 보여줬던 것 같은데 나는 이게 되게 많은 사람이 좋아하고 있는 선크림인 줄 알았다? 근데 보니까 호불호가 되게 갈리는 선크림이더라고. 그래서 그때 좀 충격 먹었어. 난 당연히 이게 모든 사람한테 좋을 줄 알았는데 그래서 그때 다시 한번 진짜 화장품은 사바사다, 케바케다라는 걸 그때 다시 한번 느꼈던 것 같아. 나는 너무너무 잘 맞고 이렇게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발라주면은 피부에 광채도 이렇게 돌면서 메이크업이 진짜 잘 먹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일 년 동안 되게 잘 썼던 것 같아. 이것도 두 통을 썼거든. 이렇게 스킨케어 다 해줬는데 나는 파운데이션 하기 전에 이렇게 광이 나는 걸 진짜 좋아해. 건성이다 보니까 아주 탄탄하게 기초 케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해준다고. 그리고 이제 컨실러 발라줄 건데 컨실러는 결과가 너무 투명하지 않니? 내가 맨날 똑같은 컨실러만 사용했잖아. 일단 다크서클은 이 이니스프리 컨실러. 얘는 내가 살구색이어서 되게 잘 사용했고 눈가에 사용하기에도 촉촉하니 되게 좋아가지고 진짜 처음 쓰고 난 그 이후부터 계속 이것만 쓰고 있어. 그리고 나머지 피부 부분은 요거 머지 컨실러. 얘도 진짜 밀착력 좋고 커버력 좋고 그리고 좀 피부의 요철을 정리해주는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잘 쓰고 있는 컨실러지. 요거 두 개 조합은 내가 맨날 맨날 썼던 것 같아. 근데 얘들아, 내가 지금 이거 찍고 있는 오늘이 크리스마스거든. 시간 진짜 너무 빨라. 내가 크리스마스를 얼마나 기다렸는데 크리스마스를 이렇게 집에서 보내다니. 내 instagram을 본 친구들은 알다시피 내가 크리스마스를 진짜 좋아해. 크리스마스 준비를 거의 다른 사람은 만약에 한 달 전부터 한다. 그럼 나는 거의 네 달 전부터 하거든? 네 달 전부터 캐롤도 막 듣고 뭐 트리 사고 뭐 이것저것 사고 막 나 혼자 바빠. 그러면서 크리스마스 오기만을 되게 설레이면서 기다리는데 내가 항상 크리스마스 날에는 동네 친구들이랑 놀았었어. 그래서 친구들이랑 되게 큰 대왕트리 있잖아. 청계천의 대왕트리 약간 이런 거. 난 그걸 무조건 봐야 되거든? 그래서 크리스마스 날에는 대왕트리도 보고 애들이랑 맛있는 것도 먹고 이런 게 국룰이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못하잖아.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그냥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있는데 근데 내가 만약에 유튜브를 안 했으면은 이렇게 카메라랑 떠들고 있을 일도 없을 거 아니야. 근데 유튜브 안 했으면 오늘 뭐 했을까? 그냥 가만히 누워가지고 넷플릭스 봤겠지? 정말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. 내가 유튜브를 한 지도 벌써 일 년 육 개월? 육, 일 년 칠 개월인가? 아무튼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유튜브 어린이에서 이제는 약간 유튜브 청소년? 아니면 유튜브 유치원생? 약간 그 정도로 성장한 것 같아. 는 내 생각이었고 아무튼 이번 일 년도 나랑 같이 유튜브 내 옆에 같이 있어줘서 진짜 진짜 고마워. 진짜 내가 이천이십 년에 첫 Get Ready With Me를 찍은 게 엊그제 같거든. 진짜로? 근데 내가 이천이십 년에 마지막 이 메이크업을 찍고 있다는 게 약간은 실감이 안 나. 아, 오늘 영상 몇 분 나올까? <laughs> 내가 말이 좀 많아가지고. 너네 이제 나 말 많은 거 알겠지? 내가 말 진짜 많아. 내 주변 친구들도 내 옆에 있으면 항상 귀에 피가 난다고 그래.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. 이렇게 컨실러 다 해줬는데 이제 대망의 쿠션, 파운데이션 부문에서 최애템을 한번 꼽아볼 거야. 정말 고르기가 너무 힘들었어. 내가 이번 연도에 쿠션을 진짜 많이 사용하고 파운데이션도 되게 많이 사용했거든. 그래서 뭘 고를까 고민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세 개를 가지고 왔어. 첫 번째는 뽐파. 이거는 나오자마자 써봤는데 너무너무 좋은 거야. 내가 또 뽐니님을 좋아하거든. 그래서 그때 이벤트로 받은 제품이었는데 내가 진짜 이걸 일 년 동안 진짜 잘 썼어. 그래서 일 년 최고의 파운데이션을 뽑아보라고 하면은 요거를 뽑을 것 같고, 쿠션은 요렇게 두 개. 롬앤은 내가 진짜 많이 보여줬지. 이 제로 쿠션은 진짜 내 인생 쿠션이고 요거는 최근에 인생 쿠션으로 등극한 제품이야. 내가 이거 영상에서 완전 찬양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이후로 주구장창 이것만 쓰고 있거든? 그래서 요렇게 세 개가 인생 파데이자 인생 쿠션인데 오늘 뭐 바를까? 뭐라고? 뽐파 발라달라고? 알겠어. 내가 오늘은 뽐파를 한번 발라볼게. 오랜만에 파운데이션을 또 써본다. 요거는 내가 바닐라 이십일 호를 어, 발라주고 있어. 이게 너무 좋아 진짜. 아직 안 써본 친구 있니? 한번 써봐. 내 인생 파운데이션이라고. 그래서 이렇게, 아 이게 색깔이 너무 이뻐. 그리고 피부 표현이 진짜 예뻐가지고 사용할 수밖에 없어. 아 이렇게 머리카락 거슬리니? 이거 뭐야. 너네도 지금 집에서 집콕하면서 연말을 잘 보내고 있지? 난 연말이 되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만날 수 있는 달이어서 좋았거든. 나는 사람 만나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랬는데 아, 사람도 못 만나고 진짜 몇 주째 계속 집에만 있으니까 아무리 집순이인 나도 힘들더라. <laughs> 나는 내가 집순이 만렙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약간 힘들어. 약간 사람이 좀 그리워. 너네는 연말에 뭐하니? 나는 그냥 뭐 집에서 있고 오늘은 크리스마스라고 내가 아까 말했지? 뭐 크리스마스인데 그냥 간단하게 가족들이랑 소소하게 보낼 생각이야. 여기 뒤에 보면 트리랑 내가 사놓은 촛불, 그리고 이렇게 좀 약간 저 뭐라 하지? 어, 스노우볼? 아, 무드등? 약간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것까지 장만을 해가지고 크리스마스 존을 만들어봤거든. 아, 역시 뽐파 너무 좋아. 피부에 진짜 찹찹 붙는 것 같아. 또 얇게 한 번 더 레이어링을, 이게 얇게 레이어링 하면 할수록 되게 예쁘게 발리더라고? 뭔가 내가 원래 컨실러를 위에 한 번 더 발라주는데 오늘은 요거를 한 번 더 레이어링해서 조금 더 어, 얇고 깔끔한 느낌으로 표현을 해볼게. 얘들아, 오늘 댓글도 반말로 남겨줘야 되는 거 알지? 나 너네랑 댓글 이거 반말로 답글 달 때 되게 어, 재밌어. 진짜 친구한테 다는 것 같아. 그 다음 파우더인데 파우더는 정말 말해 뭐해. 무조건 이니스프리 포어블러 파우더지. 이제 너네도 진짜 지겹지 않니? 내가 너무 사용해가지고 근데 이거만한 게 없는 것 같아. 되게 저렴이 중에서 입자도 되게 고와가지고 요철도 잘 잡아주고 뭔가 되게 얇게 투명하게 발리는 게 이거만한 게 없어. 내년에 새로운 거 한번 들고 와볼게. 요새 또 파우더 처리를 꼼꼼하게 해줘야 된다고. 이제 우리가 마스크를 쓰니까 마스크에 화장이 안 묻는 게 중요하잖아. 지금 요렇게 한번 해주고 좀 이따가 한번 다시 파우더를 해줄 거야. 우리가 마스크를 쓴 지가 좀 됐잖아. 그래가지고 메이크업도 되게 마스크에 안 묻는 쿠션 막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나왔잖아. 그래가지고 나도 마스크에 안 묻는 쿠션을 최대한 쓰려고 하고 파우더도 사용하고 있는데 요즘엔 요거를 써. 요거는 어반디케이의 메이크업 픽서인데 글로우 버전이거든? 그래가지고 건성인 내가 쓰기 되게 좋은 메이크업 픽서더라고. 그래서 요즘에는 메이크업 한 다음에 요거를 좀 뿌려주고 있어. 이거는 메이크업 중간에도 뿌려주고 메이크업 마무리 단계에도 뿌려주면은 진짜 확실히 마스크에 안 묻더라. 사람들이 왜 픽서 쓰는지 알 것 같아. 내가 원래 여름에만 픽서를 좀 쓰고 다른 계절에는 픽서를 좀 안 뿌려주는데 요즘에는 마스크를 맨날 쓰니까 이게 필수더라. 어반디케이 픽서 좋다 좋다 얘기만 들었는데 써보니까 진짜 좋아. 그래가지고 요것도 요즘 내 최애템이어가지고 한번 뿌려줬어. 다음에 이제 아이 메이크업 해줄 건데 아이 메이크업 하기 전에 요 프라이머를 발라줄게. 어반디케이 프라이머 되게 유명하지. 내가 원래 어반디케이 거 아니라 미샤? 미샤에서 아이 프라이머 되게 저렴한 게 있었어. 그래서 나는 아이 프라이머를 원래 잘 사용하는 사람이 아닌데 그때 그거를 한번 사용해봤는데 진짜 효과가 <laughs> 뭔지 모르겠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한동안 그 미샤 프라이머를 바르다가 효과를 좀 모르겠어가지고 그 이후로 안 발랐거든? 아니 근데 어반디케이 프라이머 바르니까 진짜 달라. 그 섀도우가 발색이 너무 잘 되고 내가 원래 이쪽에 섀도우를 바르면 좀 화장이 밀리는 느낌이 있었거든? 이쪽 끝부분에. 근데 프라이머 바르니까 밀리지도 않아. 발색력도 좋아지고 섀도우 밀착력도 좋아져가지고 나 진짜 이거 너무 사랑해. 최근에 사랑에 빠졌잖아. 그리고 이거 눈 밑에도 발라주면은 눈가에 좀 막 끼고 막 이상하게 발리고 밀리고 이런 거 진짜 덜하더라고. 역시 사람들이 좋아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나 봐. 이거 진짜 너무 좋아. 이렇게 프라이머까지 해줬으니까 진짜 아이 메이크업 해볼 건데 내가 또 세 가지를 가지고 왔어. 내가 이번 연도에 아이 팔레트 진짜 많이 쓴 거 알지? 영상에서 한 번도 똑같은 걸 보여준 적이 없는 것 같아. 내가 되게 여러 가지를 써보려고 노력했고 여러 가지를 영상에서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내가 써본 팔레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 세 개만 가져왔어. 바로 요렇게야. 하나는 아미옥 제품인데 내가 영상에서 보여준 적이 없어, 이거를. 근데 내가 이거를 한동안 진짜 잘 쓰고 다녔거든? 딱 보기에도 웜톤이 정말 사랑할 그런 색조합이어가지고 밀착력도 좋고 그래가지고 내가 이걸 진짜 잘 사용했고, 두 번째는 페리페라 팔레트인데 이거는 내가 그 반짝이 글리터 추천 영상에서 이거를 바르고 나왔거든? 근데 그때 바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얘도 한동안 진짜 잘 사용을 했어. 진짜 데일리로 써주기 너무너무 좋은 팔레트이고, 마지막은 포렌코즈의 어, 블링크? 어, 블링크인데 요거는 네 가지 색상만 있는데 거의 다 음영 섀도우거든? 근데 내가 요즘 연한 메이크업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음영 섀도우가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. 이거 사용해보고 또 반해가지고 최근에는 요거를 되게 잘 사용했어. 그래서 요렇게 세 개 베스트 제품을 <laughs> 가지고 왔는데 뭔지 모르게 조금 더 정이 가는 제품은 이거야. 왜 이렇게 내가 이거에 정이 가지? 그래가지고 오늘은 아미옥 제품을 사용할게. 아, 나 섀도우 팔레트 하나 말하는데도 말이 너무 많았다. 이거 오늘 영상 삼십 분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아무튼 요거를 발라줄 거야. 너무 예뻐. 정말 영롱하지 않니? 특히 이 색상, 아 이거 아니구나. 이 색상이 진짜 예뻐. 그래서 일단 발라줄 건데 얘가 약간 젤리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손으로 발라볼게. 이것도 내가 한동안 좋아했던 제품인데 좀 오랜만에 쓰네 또. 아 미안, 손 말고 브러쉬로 발라줄게. 브러쉬로 발라도 괜찮아. 내가 영상에서 맨날 다른 아이 팔레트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번 연도에 오랫동안 꾸준히 사용한 팔레트가 없더라고. 진짜 많은 걸 이렇게 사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이거는 내가 여름? 음, 여름 그쯤에 진짜 잘 사용했어. 어, 미안, 너무 멀리서 했다. 가까이서 <laughs> 보여줄게. 만약에 본인이 웜톤이면 사도 진짜 후회 안 할 것 같아. 지금 발라주는 이 색상은 되게 티가 안 나는 차분한 베이스 색상이어서 그냥 일단 발라주는 거야. 근데 이런 게 색조합이 너무 잘 돼 있어. 완전 그레이트야, 그레이트. 조명이 너무 밝은 것 같아서 한번 내려봤어. 이제야 좀 음, 발색이 잘 보이니? 오, 눈이 되게 작다. <laughs> 새삼 되게 작네. 아무튼 얘를 눈두덩이 전체에 이렇게 발라줄게. 그 다음에 딱 봐도 티가 나는 요 가운데 색상을 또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줘. 아, 색깔 너무 예쁘다. 약간 트리가 있어서 그런가 되게 크리스마스 홀리데이 에디션 느낌 나지 않니? 기분 탓이야? 이게 색깔이 되게 형광기가 돈다고 해야 되나? 발라주면 좀 되게 눈이 확 트여 보이는 느낌? 다음에 이쪽에 딱 봐도 브릭 레드 같은 컬러 있잖아. 요거 쌍꺼풀에 발라주기 되게 좋거든? 그래서 쌍꺼풀에 발라볼게. 요거는 어, 좀 섬세한 작업이기 때문에 브러쉬를 이용해서 발라줄게. 너네는 이천이십일 년 되면은 뭐 목표 같은 게 있니? 나도 이천이십일 년에는 공부 좀 더 열심히 하고 음, 그럴 생각이야. 유튜브도 열심히 하고. 아, 맞다. 내가 해줄 말이 있었어. 내가 아, 원래 이 뭐였지? 내가 무슨 말 할라 했지? 미안 얘들아. 나 진짜 바본가 봐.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? 아, 기억났다 얘들아. 내가 이제 크리스마스니까 내가 크리스마스에 진심인 사람이라고 했잖아. 내가 크리스마스 때문에 일 년을 살거든? 그래서 오늘을 위해서 <laughs> 일 년을 살아왔는데 내가 이제 시험 기간 때만 되면은 약간 돈을 좀 막 쓰고 싶은 그런, 그런 게 있어. 막 그런 거 있지. 시험 이제 기간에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아, 공부가 하기가 싫은 거야. 진짜 이번엔 너무 하기 싫더라. 그랬는데 야, 이제 시험 기간에 돈을 너무 쓰고 싶은 거야. 근데 내가 내 노트북이 진짜 지금 완전 노답이거든? 노트북에서 오토바이 소리가 나. 이거는 너네가 들어봐야 아는데 진짜 왕왕왕 이 정도거든? 그래가지고 지금 노트북이 노답이어가지고 내가 노트북을 새로 마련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맥북이 새로운 게 나온다는 거야. 내가 원래는 그 맥북 프로를 사려고 했는데 무슨 새로운 엠 원에 무슨 어쩌고저쩌고 나온대. 그래가지고 아, 나 진짜 노트북 급한데 나 지금 노트북 진짜 노답인데 어떻게 하지 해서 일단 존중하며 버텼어. 존중하며 버텼는데 딱 노트북이 나온 거야. 근데 내가 웬만하면 노트북을 진짜 안 살라 했는데 내 노트북 상태가 진짜 당장 터져도 안 이상한 수준이어가지고 바로 내가 그거를 결제를 해버렸지. 그래서 나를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로 어, 맥북을 결제를 해버렸다. 좀 컸다. 이번엔 좀 스케일이 컸다. 그치? 그래서 앞으로는 이게 아직 근데 도착을 안 했어. 도착을 하려면 좀 십이월 삼십일 날 도착을 한다고 하더라. 그래가지고 일단 도착을 하면은 내가 이제 편집 프로그램도 새로 다 바꿀 예정이야. 파이널 컷으로. 지금은 프리미어 프로를 쓰고 있지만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제 적응을 하면서 좀 뭔가 새로운 편집 느낌을 보여주고 싶어, 너네한테. 그래가지고 편집 공부도 좀 하고 그러려고. 얘들아, 나 지금 충격 먹었어. 내가 방 불을 안 켜고 영상을 찍고 있었어. 낮이어가지고 내가 분명히 방 불을 켰던 걸로 기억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두워져가지고 보니까 방 불을 안 켜고 있었네? 와, 이거 좀 충격적인데? 어떡해? 영상을 처음부터 다시 찍을 수도 없고, 그치? 일단 방 불을 켰으니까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아이라인은 이니스프리. 이것도 영상에서 너무 많이 보여줬지. 얘도 첫 만남부터 첫눈에 반해가지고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야. 아이라인은 요즘에 내가 좀 얇게 그리는 거에 빠져가지고 얇게 좀 그려볼게. 아이라인 그릴 때 좀 집중해야 되는 거 알지? 아, 숨 너무 참았다. 어, 집중하기 너무 힘들어. 좋았다. 얇게 잘 그렸지. 요즘엔 이렇게 얇게 그리는 거에 좀 빠졌어. 이게, 아, 잠깐만. 내 아이라인을 그리면서 말을 잘 못해가지고 좀만 기다려봐. 됐다. 아니, 이게 선택을 좀 해야 되는 게 아이라인을 두껍게 그리면 마스카라 하면 이 속눈썹이 잘 안 보이고, 그렇다고 좀 속눈썹을 잘 보이게 하려고 아이라인을 얇게 그리면 눈이 좀 더 작아 보이고 약간 좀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? 그래서 내가 요즘 선택의 그런 기로에 빠져있어. 근데 요즘에는 아이라인을 좀 얇게 그리고 속눈썹을 좀 돋보이게 하는 식으로 해주고 있지. 원하는 영상 있으면 말해달라고. 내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너네가 요청했던 영상이 몇 가지 있었어. 내 브러쉬를 소개해달라는 영상. 그래서 그것도 브러쉬 소개하는 영상도 찍을 거고, 그리고 쌩얼에 바르기 좋은 립을 추천해달라는 영상, 영상? 댓글? 요청? 아무튼 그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찍을 거고, 그리고 또 뭐였지? 아! 셀카 그 보정하는 거 한 번 더 해달라고 해가지고 그것도 업그레이드 버전으로다가 한 번 보여주려고. 아, 근데 얘들아, 내가 생각해보니까 이걸 먼저 하면 안 됐었는데? 바보다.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? 요거 갈색깔을 이용해서 먼저 스머징을 해줬어야 됐어. 암튼 그렇단다. 나 다 기억하고 있으니까 좀 빨리 못 가져올 뿐이지 다 기억하고 있어. 근데 어, 지금 말한 거는 어, 거의 일월에? 일월에 가져오려고 생각 중이야. 내가 이렇게 일 년을 꽉 채워서 유튜브를 한 게 이번 연도가 처음이야. 내가 저번 연도 재작년에는 중간에 시작했으니까 이렇게 사계절을 너네랑 함께 보낸 거는 처음이었는데 되게 기분 좋아. 뭔가 알찬 느낌? 되게 열심히 한 느낌? 다음 마스카라는 지베르니 발라줄 거야. 요게 내 최근 인생 마스카라로 뽑혔지. 원래는 클리오를 내가 진짜 잘 썼는데 최근 들어서 하반기 때쯤부터 이걸 쓰기 시작해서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야. 내가 속눈썹이 되게 얇고, 아니 얇은 게 아니라 짧고 좀 그런데 이게 직모여가지고 잘 안 올라갈 줄 알았는데 진짜 잘 올라가더라. 진짜 완전 인생 마스카라야. 완전 추천해. 딱 바르니까 바로 눈이 팍 커지는 거 보이지? 본인한테 잘 맞는 화장품을 찾으면 그것보다 행복한 일이 없다고. 아참, 그리고 내가 어제 올린, 어제 맞나? 이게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건 이십칠일 날 업로드 예정인가? 아무튼 그렇고 어제 이십육일 날도 내가 피부 관리해서 영상을 올렸잖아. 그 영상 다들 봤니? 내가 진짜 내 피부 그런 걸 다 털었어. 내가 알고 있는, 내가 경험했던 피부 좋아지는 방법을 다 털은 영상이야. 그래서 그 영상도 너네한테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야. 말이 너무 많다, 그치? <laughs> 아무튼 이제 그 다음에는 요거 이렇게 있는데, 음, 얘 있잖아. 이 핑크 색깔을 눈두덩이에 발라줄 거야. 이게 조금 아쉬운 게 밝은 펄이 하나만 더 있었으면, 주황 색깔로 하나만 더 있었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쉬워. 그리고 여기 보면 딱 봐도 파여있는 <laughs> 듯한 부분 있지? 얘를 애교살에 발라줄 거야. 이거 진짜 예쁘다 얘들아. 와우. 얘들아 잠깐만 스탑. 이거 진짜 실물로 봐야 돼 얘들아. 이게 젤리 타입이다 보니까 밀착력이 엄청 좋아. 근데 이 펄 밀착력이 대박이야. 이렇게 눈 앞머리에도 좀 발라줄게. 음, 괜찮지? 티 많이 나지? 그 다음 애교살 그려줄 건데 애교살은 요 멀티브로우 브라운 요거 아이브로우 제품인데 요걸로 밑에 쓱 한번 그려줄게. 이것도 내가 랄라블라 추천템에서도 보여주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브로우 제품이야. 이렇게 쓱쓱 하고 진하더라도 괜찮아. 어차피 문질러주면 하나도 안 진해지거든? 이렇게 애교살을 티나게 그려줘. 나는 애교살 티나게 그리는 게 좋아. 그리고 눈썹 제품은 아까 그거 사용해줘도 되는데 내가 요즘에 최근에 진짜 잘 사용했던 거 있지? 짜잔! 네이처 리퍼블릭 보테니컬 스타일러 케이크 아이브로우. 이게, 아, 이게 진짜 너무 잘, 너무 잘 사용했어 이거를. 그래서 요거 가운데 색깔을 이용해서 눈썹을 그려줄 거야. 거의 최근엔 요것만 사용한 것 같지 않니? 진짜 적게 묻혀가지고 발라주면 자연스럽게 발라주기가 되게 되게 좋은 브로우여가지고 잘 쓰고 있어. 이거는 진짜 너무너무 추천을 하는 아이템이야. 그러니까 이번 연도에 너네한테 추천을 해준 제품이 진짜 진짜 많은 것 같아. 그치? 일월부터 지금까지 너네한테 막 강추한다 이런 제품들이 진짜 많았는데 그거는 내가 그렇게 많았었던 이유는 일단 내가 제품을 진짜 많이 사용을 했어. 막 이제 이천이십 년대부터 되게 많은 브랜드들로부터 선물도 되게 많이 받았고 그러다 보니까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넓어졌던 것 같아. 갑자기.
그래가지고 여러 가지를 막 사용하다 보니까 와, 이것도 좋은데 저것도 좋은데 하면서 막 너네들한테 엄청 많은 제품을 추천해줬던 것 같아. 근데 내가 추천해줬던 제품은 진짜 다 허투루 추천한 거 절대 아니고 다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진짜 진심으로 추천해준 거거든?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너네들한테 진짜 좋은 제품들 많이 추천을 해줄게. 뭐 스킨케어 제품이든 뭐 립이든 팔레트든 블러셔든 뭐 컨실러든 진짜 죄다 내가 다 써보고 다 추천해줄게. 이제 쉐딩은 당연히 레어카인드를 사용해줄게. 이것도 영상에서 너무 많이 사용했지. 근데 나는 이만한 게 진짜 없는 것 같아. 내가 원래 롬앤의 오트그레인을 되게 잘 썼잖아. 그것도 되게 좋았는데 얘는 더 붉은기가 없어서 그런지 진짜 자연스럽게 쉐딩하기가 좋은 것 같아서 얘를 진짜 많이 썼지. 레어카인드도 이번 연도에 나한테 되게 인상 깊었던 브랜드 중에 하나야. 립도 되게 잘 썼고 특히 이 쉐딩을 진짜 잘 써가지고. 그리고 또 이번 연도에 롬앤, 롬앤 진짜 매번 나한테 되게 인상 깊은 브랜드인 것 같아. 롬앤 제품은 아직도 너무 잘 쓰고 있고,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직 롬앤 제품이 하나도 안 나왔다, 그치? 근데 이번 연도에, 아, 아까 제로 쿠션 나왔구나. 아무튼 이번 연도에 롬앤도 진짜 나한테 되게 인상 깊었던 브랜드 중에 하나고, 진짜 이렇게 말하면 한도 끝도 없다. <laughs> 너무 인상 깊었던 브랜드도 많고 너무 감사한 브랜드들도 너무 많아가지고. 그 다음 이제 블러셔 발라줄 건데 블러셔도 내가 세 가지 가져왔거든? 짜잔! <laughs> 색깔이 너무 한결같은데? 일단 얘는 롬앤, 롬앤의 페어칩인데 이거는 ongoing 되고 나서 너무너무 잘 썼던 제품이야. 말도 안 되게 웜톤한테 찰떡이어가지고 거의 요즘에는 맨날 이걸 썼던 것 같고, 그리고 아미옥의 애프리콧 블러셔 이것도 봄, 여름에 너무너무 잘 썼거든. 근데 오늘 아미옥 그 섀도우 팔레트를 써가지고 이건 오늘 안 써줄 거고, 그리고 얘는 문샷 에어블러셔 드라이 코랄인데 이건 내가 몇 년 전부터 진짜 좋아했던 제품이야. 랄라블라에서 알바할 때부터 사가지고 너무 잘 썼던 제품인데 색깔이 진짜 너무 이쁘거든? 그래서 오늘 한번 이거를 사용해볼까? 아니면 롬앤 페어칩을 사용해볼까? 저번에 롬앤 페어칩 썼잖아, 그치? 그러니까 오늘은 이 문샷을 써볼게. 얘는 진짜 이름처럼 말린 코랄 색상인데 내가 코랄 색상을 되게 좋아해. 그리고 그런 류의 메이크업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아 너무 찰떡이야. 오늘 아이 메이크업이랑도 되게 색상이 잘 맞는 것 같아. 코랄코랄한 느낌? 근데 너무 코랄코랄하진 않고 말린 코랄 느낌으로. 또 영상에 저 잘 보여야 되니까 좀 과하게 발라볼게. <laughs> 영상에선 특히 블러셔가 잘 안 나오니까. 그리고 내가 블러셔 과하게 바르는 걸 좋아해. 블러셔 과한 느낌이 너무 좋아. 이제 드디어 마지막 립을 발라줄 건데 내가 진짜 이번 연도에 립을 진짜 많이 썼다. 너네한테 추천도 되게 많이 해주고 꿀조합도 알려주고 내 instagram에서 예쁜 꿀조합도 막 사진도 올리고 그랬어. 리뷰도 좀 하고. 그래서 내가 너무너무 고민이 많았어. 진짜 내가 최근 들어 이렇게 고민한 적은 없는 것 같아. 생각해보니까 내가 딱 썼는데 충격을 먹었던 립이 있어. 지금까지도 너무 잘 쓰고 이미 너네한테 한번 추천해줬던 건데 딱 쓰자마자 말도 안 돼! 이게 된다고 라고 생각했던 립이 있거든? 바로 짠! 머지의 오로라 듀이 틴트인데 얘가 진짜 처음에 사용했을 때 그 충격을 잊을 수가 없어. 너무 예쁜 거야 진짜. 그래가지고 내가 이걸 너무 잘 사용했고 친구한테 선물도 해줬는데 친구가 너무 마음에 든다고 너무 좋아하더라고. 그래서 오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두 컬러 발라볼 건데 일단 첫 번째는 노마드 코랄 컬러. 얘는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고 그리고 그냥 베이스 립으로 깔아줘도 진짜 예쁜 립이야. 그래서 얇게 한번 일단 깔아줄게. 이게 탱글탱글, 딱 봐도 입술이 되게 탱글탱글해 보이지? 그리고 여기서 되게 초콜릿 냄새가 나. 그게 너무 좋더라. 초콜릿을 좋아하니까. 진짜 이번 연도에 머지도 나한테 되게 인상 깊은 브랜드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. 머지 쿠션도 진짜 너무 잘 썼고 립은 진짜 말해 뭐해. 가볍게 발라줍니다. 헉! 되게 차분하니 예쁘다. 그리고 내가 진짜 충격을 먹었던 세이렌 레드 색상. 이거 너무 예쁘다. 이거 무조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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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봐. 후회하지 않을 선택이야. 얘를 입술 안쪽에 발라줄게. 얘들아, 이거지. 진짜 이거지 얘들아. 하, 진짜 이게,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? 이게 진짜 내 올해 립 일 등. 머지 오로라 듀이 틴트 세이렌 레드와 노마드 코랄. 이게 진짜 일 등이야, 일 등. 음, 너무 예쁘지 얘들아. 와, 진짜 머지는 이 립을 낸 게 대박이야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픽서 한 번 더 뿌려줄게. 그래야 메이크업이 아주 단단하게 고정이 되고 마스크에 안 묻거든? 그래서 얘를 이렇게 뿌려줘. 요렇게 픽서를 뿌려주고 나서 아까 이 포어 블러 파우더 있지? 얘를 한 번 더 발라주잖아? 그러면 진짜 아 그냥 철벽이야, 철벽. 이렇게 일 년 동안 내가 진짜 잘 쓴 제품이랑 최애템들로만 해본 메이크업이 끝났어. 어때? 약간 이게 내가 딱 좋아하는 메이크업 그 자체야. 내가 어떤 느낌을 선호하는지 알겠지? 너네가 눈치챘을지도 모르겠지만 내가 머리를 톤 다운했거든. 그리고 머리도 다시 좀 잘랐어. 그래서 머리를 좀 스타일링을 하고 옷도 밖에 나가진 않지만 한번 예쁘게 입고 다시 돌아와 볼게. 짠! 이렇게 머리도 해주고 옷도 입어주고 왔는데 또 연말이니까 트위드자켓 한번 입어줬어. 이렇게 메이크업도 하고 옷도 이렇게 예쁘게 입었는데 밖에 나갈 수가 없다는 게 굉장히 슬프다. 그래도 이번 연말만큼은 집에서 건강하게 보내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알지? 오늘 내가 일 년 동안 잘 썼던 제품들 그리고 최애템들로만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일 년 동안 내 유튜브 봐줘서 너무너무 고마워. 앞으로도 좋은 제품 많이 알려주고 추천해줄 테니까 나랑 같이 오래오래 행복했으면 좋겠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줘서 정말 정말 고맙고 말이 너무 많아서 영상이 몇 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끝까지 봐준 친구들 너무너무 고마워. 그럼 다들 건강하고 따뜻한 연말 보내길 바라겠고 우리는 다음에 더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. 그럼 안녕!